하나님께서는 영문도 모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꿈을 간직한 요셉과 함께 하시며 그분의 큰 경륜을 이루어 가십니다. 라헬을 사랑했던 야곱은 그녀가 죽고 나자 라헬이 낳은 아들 요셉을 편애하고 다른 아들에 대한 마음이 멀어집니다. 아버지에 대한 아들들의 섭섭한 마음은 아버지가 편애하는 요셉에 대한 미움으로 이어졌고요. 결국 열 명의 아들들이 동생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는 가정의 비극이 벌어집니다. 한편 야곱의 아들 유다는 아버지에 대한 반감 속에서 집을 나와 가정을 꾸립니다. 가나안 여자와 결혼한 유다는 세 아들을 낳는데요. 그런데 아들들이 유다를 힘들게 합니다. 또 두 아들이 아버지인 자신보다 일찍 죽는 그런 아픔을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유다는 이해할 수 없었던 아버지 야곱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게 되고요. 성숙한 사람이 되어갑니다. 오늘 말씀부터 시작되는 요셉 이야기는 창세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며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앞선 족장사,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야기와 민족사, 출애굽 이야기를 연결시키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꿈꾸기를 좋아했던 철없던 소년 요셉은 부잣집 막내 아들에서 애굽의 종으로 그의 신분이 한순간에 추락하게 됩니다. 이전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경험해야 했고 이전에 상상도 못했던 취급을 받게 됩니다. 한 인생 가운데 이런 극적인 추락이 찾아온다는 것은 사람에게 정말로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을 큰 틀에서 숲에서 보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요셉의 인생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간 사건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일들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요셉의 입장에서는 가슴 아픈 현실과 고통이 고스란히 담겨진 삶이 시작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를 그렇게 훈련시키시고 단련해 갑니다. 때론 우리들에게도 이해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갑작스런 시련은 우리가 넘어지고 무너지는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렇게 연단시키시기도 합니다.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그에게 필요한 훈련의 과정을 미리미리 허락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꿈을 품고 삶의 모든 상황을 맡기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고 납득할 수 없는 삶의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사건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주신 상황 훈련으로 받고 성장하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